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 자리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우리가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평생의 삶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저 하나님 나라에 가기까지도 늘 성령께서 우리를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도 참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기적의 역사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만한 믿음, 우리 주님을 깜짝 놀라게 했던 백부장의 믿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야 할 믿음인데 이스라엘에는 그런 믿음이 없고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에게서 그런 믿음이 있으니 참 우리 주님이 안타깝기도 하셨고, 그런데 그 이방인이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 우리 주님이 또 칭찬하기도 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에게 이런 믿음이 없었다 하는 것에 오늘 연장해서 이 말씀을 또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나인성에서 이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나인성이라는 이 성의 이름이 두 가지로 해석하고 전해지는데, 하나는 목장이란 뜻입니다. 목장. 목장이라는 이 성에서 사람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목장에서 양들이 나오면 그 양들의 맨 앞에는 누가 서야 되겠습니까? 목자가 서야 되겠죠. 그런데 이 지금 나인성에서 많은 무리들이 나오는데 그 무리들 맨 앞에는 누가 있습니까? 죽은 그 청년이 있는 겁니다. 죽은 그 청년을 따라 그 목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 이 모습을 보면 성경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마땅히 목자를 따라가야 그 삶이 평안하고 또 안정될 텐데, 목자 없는 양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양이 눈이 밝아서 멀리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양이 날카로운 이빨이나 날카로운 발톱이 있어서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 먹는 것이나 자기를 지키는 모든 것이 목자가 없을 때 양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목자 없는 양 그러면 정말 불쌍한 동물, 불쌍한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고 기진함이라. 먹는 것도 자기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도 할 수 없는 그 인생, 고생하고 기진한 큰 인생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목장이라고 하는 이 성에서 지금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이 인생들이 죽은 그 아이를 앞세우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죽은 아이는 누굽니까? 한때는 그 어머니에게 목자와도 같았을 겁니다. 그렇죠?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 어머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우리 주님께서 그 과부를 보시고 불쌍하다. 우리 주님 마음. 근데 이 과부가 어느 정도 불쌍하냐? 십이 절에는 더 자세하게 상황을 설명하는데 성문에 가까이 이를 때 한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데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과부, 남편도 죽었어요. 그런데 아들은 몇이에요? 아들도 딱 하나밖에 없는데 그 아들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럼 과부인 이 여인에게 아들은 어떤 역할이었겠어요? 때로는 남편도 되고 때로는 아들도 되고 때로는 이 아들이 모든 것의 소망이고 이 아들이 그의 공급자가 되고 그를 지키는 자가 되고 이 아들이 그의 인생의 목자와도 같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자와도 같은 그 아들, 모든 것을 의지하고 바라고 그 아들을 통해 다 소망을 풀기를 원했던 그 아들이 어떻게 됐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 없는 인생이 되어버렸어요. 나인성이라고 하는 그 모든 성에 있는 사람들도 이 죽은 아이를 메고 나오는 목자 없는 행진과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마치 이 나인성에 사는 사람들과 같은 인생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말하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는 사람 목자를 따라가는 때가 많이 있어요.
나에게 풍요를 줄 것 같고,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 같고, 나를 보호해 줄 것 같고, 그의 내가 그가 나의 의지요 소망이 될 것 같고, 그게 남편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그것이 직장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그것이 우리의 목자인 것처럼 이렇게 따라가는 그 모습이 마치 나인성에서 아무런 호흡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고 아무런 것도 할 수 없는 죽은 자가 된 그 아들을 메고 나오는 그 행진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 맨 앞에, 우리의 인생의 맨 앞에, 우리의 발걸음의 맨 앞에는 누가 서 있습니까? 인생이 서 있습니까? 사람이 서 있습니까? 재물이 서 있습니까? 내 인생의 제일 앞에 내가 따라가는 그 자리에 누가 서 있는가? 정말 그 사람이 또는 그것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될 수 있는가? 목장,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다 양과 같은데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지금 이들은 고생하고 기진하고 슬퍼하면서 우리 주님 보실 때 불쌍하다 하는 그 모습으로 그 성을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우리 주님이 서셨다는 것이죠. 그들이 나오는 그 앞에 주님이 서셨다는 것입니다. 왜? 아무런 호흡도 생명도 능력도 없는 그 인생, 그것도 죽어버린 그 인생을 앞세우고 따라가는 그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 고생하고 기진하고 불쌍한 그 대열 앞에 우리 주님이 딱 서신 이유는 뭘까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진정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가는 그 인생의 가장 앞에 우리 주님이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 무리들 앞에 우리 주님이 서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십 장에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선한 목자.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의 목자시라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앞에 서서 우리 이름을 부르면 양들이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서 우리 주님을 통해 안전하게 지켜지고 공급받고, 우리 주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들어가고 나가면서 꼴을 얻고, 우리 주님을 통해 생명과 풍성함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은 우리 인생의 선한 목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주님 내 인생의 가장 앞에 서시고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의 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목장에 사는 양이라고 하면서 인생을 의지하고 아무런 소망도 능력도 생명도 없는 그 사람을, 그 물질을 따라가는 것은 고생하고 기진하고 우리 주님 앞에 불쌍한 것뿐입니다. 그러니 아들이 그의 의지고 소망이고 그 아들이 그의 모든 것이었던 그 과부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죠. 주님께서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오늘 그런 인생을 우리 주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그 인생들에게 우리 주님이 목자가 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목자가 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실 때 그 삶이 얼마나 놀랍게 변화되는가. 성경은 다윗의 고백을 통해 이미 우리에게 다 알려주셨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아들이 목자가 되는 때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겠습니까? 직장이 내 목자가 되고 돈이 내 목자가 되고 물질이 내 목자가 될 때 부족함이 없는 삶이겠습니까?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실 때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주님은 그래서 이 불쌍하고 고생하고 기진한 이 나인성의 이 죽음의 행진 앞에 우리 주님께서 목자가 되시기를 원하셔서 그들 앞에 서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우리 목자 되시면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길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안위하시고 위로하시고 지켜 동행하여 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평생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의 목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목자가 되실 때 이 놀라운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 목장이라고 하는 성에서 나오는 목자 없이 유리하는 그 불쌍하고 그 고생하고 기진한 백성들 앞에 좋으신 목자가 되고자 서셨다는 것이죠. 또 오늘 말씀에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서셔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울지 말라 그러십니다. 울지 말라. 아니, 아들이 죽었는데 어떻게 안 울어요?
어떻게 안 울어요? 그 아들이 죽었는데. 그런데 어떤 또 해석자들은 이 나인 성이라는 그 의미를 기쁨이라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가 룻기 보면 나오미가 나오죠. 나오미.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이 뭡니까? 기쁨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나인성이 그 이 어원과 같이 기쁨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기쁨의 성인데 지금 웃음소리가 있는 거예요. 울음소리가 있는 거예요. 이름은 기쁨의 성인데 슬픔으로 가득 찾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울지 말라, 울지 말라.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늘 기쁜 일만 있으면 좋죠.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남편 죽었는데 얼마나 불쌍해요. 내 아들까지 죽고. 근데 어찌 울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기쁨이 가득한 곳에서 내가 슬픔을 만나면 그 슬픔은 배가 되고 더 깊어져요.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한 것 같은데 나만 어려움을 만난 것 같이 여겨질 때 그때는 정말 깊은 깊은 수렁으로 빠져드는 것 같아요. 세상은 다 평안한 것 같은데 나에게만 막 문제가 닥치는 것 같이 여겨질 때 우리는 정말 시험에 들 수 있어요. 근데 나인성이라고 하는 그 기쁨의 성에 남편 잃고 아들 잃고 이 여인이 얼마나 깊은 절망과 슬픔 가운데 빠져 있을까? 우리 상상만 해도 참 불쌍하죠. 그런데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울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안 울어요? 어떻게? 그런데 왜 우리 주님은 울지 말라고 하셨느냐? 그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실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울지 말라고 그러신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의 육십일 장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준다는 거예요. 슬퍼하는 자에게 그 슬픔 대신 응? 그 재를 뿌리고 머리에다가 재를 뒤집어 쓰는 그 슬퍼하는 인생에게 꽃으로 면류관을 만들어 기쁨을 변화시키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슬퍼하는 자가 있으면 찬송의 옷을 바꾸어 입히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근심하고 있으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일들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주님은 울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왜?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그 슬픔을 찬송으로 바꾸시고, 그 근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로 바꾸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의 위로는 그냥 그 위로로 끝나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면 그것은 진정한 변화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울음이, 슬픔이, 근심이, 염려가 기쁨과 찬송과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로 바꾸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 주님 만나야죠. 우리 주님 만나야죠. 우리 주님만이 그 모든 것들을 바꾸실 수 있는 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만나면 바뀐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힘쓰고 애써도 울어도 못하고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 문제들을, 그 눈물로 세웠던 그 시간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바꾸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한 역사가 된다는 것이. 우리 주님 앞에 그 문제가 우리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면 슬픈 문제가 기쁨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 앞에 그 문제가 만나면 근심거리가 우리 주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찬양의 제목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정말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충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는 자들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간증하라고, 우리를 주님 증인되라고 하셨으니 주님 그 일을 우리 가운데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증인되어 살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말로만 합니까? 아니에요. 로마서 십오 장에 보니까 우리가 주님 증인되어 사는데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표적과 기사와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증인된 삶을 감당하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말만 너 내 증인 되라 그렇게 우리를 보내시지 않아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삶의 기적과 표적과 놀라운 간증의 기적의 주인공을 삼으셔서 우리로 우리 주님의 증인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은 이름인 기쁨이지만 기쁨이 없는 그 슬픔의 도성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기쁨으로, 감사로, 찬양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늘 기쁘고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없는 삶이 기쁘고 행복할 수 없는 거예요. 슬픔 중에 근심 중에 있더라도 우리 주님 만나면 그 모든 삶이 기쁨으로, 감사로, 찬양으로 회복되어 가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이 무리들이 했던 하나의 행동이 있어요. 그게 뭐냐? 십사 절 말씀 봅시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이 말씀이 참 오늘 핵심적인 말씀으로 저에게 보였어요. 뭐 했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섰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그들이 멈춰 섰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마음 품을 수 있죠. 왜 이 길을 막고 서 있는 거야? 하고 궁금해서 서 있을 수도 있고, 도대체 무엇을 하려고 그러지? 궁금해서 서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마음이 있을 수 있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울지 말라 하시고 그 앞에 선 관에 그 죽은 청년에게 손을 댈 때 그들이 아, 저리 가라고 쫓아낸 것이 아니라 멈춰 섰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들이 피하여 지나가면 어떻게 합니까? 근데 이 역사가 지금 어떻게 시작됩니까? 목자가 되시기로 원해서 오신 그 주님 앞에 그들이 머물러 섰어요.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멈춰 섰어요. 그때 주님께서 그 관에 손을 대시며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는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머물러 서고 주님 말씀 앞에 머무를 때 여러분, 우리 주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를 원하실 때 여러분, 주님 음성 듣고 따라가야죠. 주님 말씀 앞에 머물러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주님을 불러서 온 거 아니에요.
주님께서 먼저 보시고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왜? 그 슬픔을 기쁨 되게 하시려고. 주님 찾아오셨을 때 그 주님 앞에 겸손하게 머물러 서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만 해도 우리 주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 앞에 머무르고 주님 앞에 머무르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머무를 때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청년을 살려주셨고 목자 없는 양같이 가던 그들에게 진정한 우리 인생의 목자가 누구신지를 알게 하셨고, 기쁨인 삶을 원하나 기쁨이 없는 슬픔 가운데 근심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참 기쁨으로 감사로 찬양으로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돌보십니다. 십육 절 말씀, 그래서 이 모든 역사를 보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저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와 같이 돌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원하시는 것처럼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슬픔과 근심과 염려를 바꾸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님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떻게 돌보시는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러 설 때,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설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이와 같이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주하게 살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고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 앞에 나와 머물러 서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우리 주님 우리의 목자가 되기 원하시고, 우리 주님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러니 우리가 열심으로 뛰는 것보다 때로는 더 중요한 것은 주님 말씀 앞에, 주님 앞에 머물러 서는 것, 우리 주님 앞에 머무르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제 말씀 앞에, 주님 앞에 머물러 서는 자들을 이와 같이 돌보셨다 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동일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혹 우리도 목자 없는 양이 되어 고생하고 기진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인생 앞에 좋으신 목자로 서신 주님 만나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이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들로 면하며 꼴을 얻고 생명을 얻고 풍성함을 얻는 주의 백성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해도 슬픈 일이 가득한 우리 인생을 바꾸시기 원하시는 주님 앞에, 말씀 앞에 겸손하게 그 발걸음을 멈추고 머물러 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